선생님도 오늘 제가 재미난 걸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원티드와 네이버 클라우드가 함께 진행하는 프롬프톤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생성형 시대 직장인이 반드시 갖춰야 할 역량인 LLM을 활용하여 아이디어를 실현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한 건데요. 이 개발자도 쉽게 생성형 AI 서비스를 개발해 볼 수 있는 개발 환경인 원티드라스와 네이버 하이퍼클로바X를 포함한 다양한 M이 제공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참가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주제로 참가를 했냐면 이겁니다. 저희 학교 생활 기록부 작성이 중요하죠. 약 300페이지 정도의 문서인데 매년 내용이 조금씩 바뀝니다. 그리고 모든 선생님들이 최신 정보를 완벽하게 숙지하기는 어려운 현실이죠. 그래서 교육부가 학교생활 기록부 종합지원 포털이라는 것을 운영해서 Q&A 게시판을 통해 질문에 답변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근데 전문 인력 부족으로 때때로 필요한 정보를 빠르게 얻지 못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RAG 기반 챗봇이 필요한데 이 필요성과 타당성을 판별하기 위해서 Q&A 게시판 데이터를 크롤링해서 분석해서 전처리를 하고, 그리고 원티드라스와 네이버 클로바 X를 활용해서 RAG 기반 AI 챗봇을 간단하게 구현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질문량 변화가 연도별로 이렇게 매년 거의 2배 이상씩 증가한 것을 볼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시계열 예측을 해보니까 한 달에 최대 1000개 조금 못 미치는 질문량이 2026년에는 발생할 것이다 라고 예측이 되었기 때문에 이걸 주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원티드라스 프롬프트 에디터 페이지인데요. 프로젝트에 저는 프롬프톤 참가자 프로젝트 413번이고 여기 전문가 봇 4를 일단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학교생활 기록부 전문가다, 문맥에 따라서 주어진 양식에 맞게 답변해라 하고 여기 RAG 컬렉션 페이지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존에 업로드한 공부 데이터를 바탕으로 RAG를 구성해서 답변하도록 만들었고, 이렇게 T 프롬프트를 해서 이렇게 타이틀과 content라는 가변 설정, 가변 변수를 설정해 가지고 여기 들어가게끔 설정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시로 넣어 놓은 것들이 있는데 이렇게 제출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답변이 나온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그래서 교외상은 기재할 수 없다. 이거가 정확한 답변이죠. 페이지는 자기 마음대로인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엔. 아마 이거는 embedding 할 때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고, RAG 컬렉션 페이지, 그럼 RAG 구성하는 게 어려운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RAG 컬렉션 보시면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컬렉션입니다. 여기서 보면 이제 이름, 학생부, 코드 뭐 이렇게 개수가 돼 있는데 여기에 그냥 파일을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컬렉션 가이드를 보니까 CSV 파일, 텍스트 파일, PDF 파일, docs 파일, PPTX 파일만 가능하다고 하고, 데이터 입력 가이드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교생활 기록부의 기록부 종합지원 포털의 Q&A 게시판 글을 전부 크롤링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공개된 글 보면 55,154개의 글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크롤링 해가지고 CSV 파일로 만들어서 전처리해서 이제 데이터를 이렇게 업로드 했고, 중학교 거만 이제 수집해서 업로드 했죠. 그리고 기재 요령 중학교 문서도 이렇게 업로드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업로드 한 것도 보시면, 업로드 하신 것도 보시면 여기 대시보드에 보시면 이렇게 텍스트 아주 것 같습니다. text embedding ADA 002 이거로 embedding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사용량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선생님들 이제 테스트도 할 수 있는데 테스트 레포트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전문가봇 4 가변 보시면 평가가 있고 뭐 유사도 평가가 있는데 이렇게 점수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아주 객관적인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10점에 가까울수록 좋은데 7.786 이러면 77점 정도 된다는 거겠죠. 그래서 embedding할 데이터를 조금 더 정제를 하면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인데요. 이게 저희 가장 큰 장점은 선생님들 이런 거 챗봇 많이 만드실 때 사용하시잖아요. 그럼 Streamlit 코드도 짜야 되고 뭐 GPT가 해주긴 하지만 Streamlit 코드를 짜셔야 되고 그것이 굉장히 부담이 되죠. 근데 여기서 원티드LaaS 같은 경우에는 샌드박스만 누르시면은 이렇게 여기서 설정해가지고 전체 공개로 하고 저장 누르시면 이렇게 바로가기를 통해서 이렇게 챗봇이 바로 이 주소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공유를 누르시면 주소를 줘서 누구나 사용할 수 있게, 로그인 절차도 없이 누구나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간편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원하시는 어떤 챗봇을 간편하게 구현하고 손쉽게 RAG를 활용할 수 있는 훌륭한 서비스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원티드LaaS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상입니다.